이광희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청주 서원구의 이광희입니다. 저는 지금 많은 의원님들이 거의 비슷한 시각을 가지고 집중적으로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몇 가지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단 2022년 10월 15일 생겼었던 SK데이터, 그러니까 판교 데이터 센터의 화재, 그다음에 2023년, 그러니까 1년 후죠. 11월 17일 생긴 정부 24 서비스 중단 안내, 그리고 올해 생긴 국정자원 화재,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판교 데이터 센터하고 국정자원 화재는 대단히 판박입니다. 배터리가 양자 모두 배터리에서 발생을 했고요. 그에 대한 사전 점검과 예방 및 복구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비슷하다고 보이는데요. 일단 SK데이터센터 화재 이후에 규제를 대폭 강화한 내용들을 좀 이렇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부에서 몇 가지만 보면 배터리 모니터링 시스템 관리 강화 방안, 다양한 화재 감지 시스템 구축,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 시 필요한 소화 설비 구축, 배터리와 기타 설비 간 물리적 공간 분리, 전력선 재배치, 화재 등 재난 발생 구역 전력 개별 차단 방안, 현장 외의 곳에서 차단, 그리고 핵심 기능에 대해서는 높은 수준의 분산 및 다중화 적용 방안 수립, 신속한 장애 복구 위해 복구 목표 상시 대응 조직 복구 방안 수립. 이번 화재가 만약에 SK데이터 센터에서 규제를 대폭 강화한 내용대로 했으면 과연 일어났을까요? 무슨 말씀이냐면 SK데이터센터 화재 이후 규제가 민간 규제는 대폭 강화가 됐는데 정작 정부 규제는 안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공영역은 사각지대로 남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2023년 11월 17일 정부 24 공지문이 떴습니다. 정부 24 서비스 중단 안내 공지문에는 국가정보자원관리원 네트워크 장비 오류 등으로 서비스를 일단 중단합니다. 이렇게 떠 있어요. 내용으로 보면 전산장애로 사흘간 행정복지센터 민원처리 및 서류 발급 불가, 지자체 공무원 인사 복지 업무 마비, 무인민원 발급기 작동 정지, 국가정보자원관리원이 관리 중인 행정정보 공동이용센터 장애, 금융권 신분증 진위 확인 못하고 은행 업무 마비, 국립도서관 도서대출 중단, 세무, 부동산 업무 마비, 정부 24 서비스 전면 중단.
119 구급대 행정망 먹통, 지리정보 서비스 먹통, 외교부 인사 관리 시스템, 지방보조금 관리 시스템, 사이버 범죄 시스템 모두 먹통. 이게 2023년 11월 17일 정부 24 공지문에 뜬 내용입니다. 어때요? 이번에도 이것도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당시의 문제점으로 얘기가 됐었던 거는 당시 IT 서비스 산업협회 부회장이 사용연한이 지난 서버 네트워크 장비들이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 즐비하다면서 또 다른 전문가는 정부가 예산을 줄여서 정부전산 서버나 장비는 늘어나는데 유지보수 예산이 너무 적어서 대기업은 들어가기를 꺼린다. 이게 공식 발표한 내용입니다. 지금 이 얘기를 해도 전혀 손색이 없죠. 김대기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은 모든 게 과거 전산망이 제대로 투자하지 않은 데 기인한다고 말씀을 해놓고 잘 보세요. 전자정부 지원사업 2023년 493억에서 24년 126억으로 25년도에는 54억으로 엄청나게 감액하면서 사실상 정부 지원사업 하지 않았습니다. 전 정부에서 계속 깎아왔고요. 그리고 위에 보면 국제사회 정부정보 선도국가 위상강화 77억에서 8, 행정한류 전파 7억에서 25억 전부 증액된 예산들을 가만히 보세요. 이게 어떤 예산들입니까? 홍보하는 데 쓰인 예산만 증액을 했어요. 해야 될 일은 안 한 거죠. 근데 해필이면 2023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냐? 23년도 11월 그 달에 이런 사고가 났는데 23년 11월에 이재용 국가정보자원관리원장 취임이 23년 5월 30일입니다. 취임하고 나서 지금 두 번째 사태를 맞이하는 거예요. 이 원장님의 이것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을 지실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맞죠?
맞습니다.
당시에 23년도에 어떤 대책을 수립을 하려고 하셨습니까?
네,
그리고서 지금 그 반성 하나도 안 하고 또 같은 사태가 났잖아요. 이제는 불이 났잖아요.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23년 5월 달에 22년도에 사고 난 거를 뻔히 보면서 취임하신 분이 23년도 12월 달에 또 이런 일이 생기고 국가전산망을 모두 마비시킨 그 원장이 지금 또 같은 거 이거 아닙니까?
이거 24년도 행안부도 책임이 공동 책임이 있는데요. 재해복구 시스템 구축 투자금지 지침을 아예 내버려요. 행안위가 경찰청은 예산 요청 자체를 포기하고 관세청도 기준에 따라서 제외하고요. 행안부는 재해 앞에서 효율성을 이유로 예산 확보를 막았습니다. 행안부도 여기에 대한 책임이 그동안 있었음을 증명하는 자료들이에요. 다 있는 자료들, 발표한 자료들만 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당시에 배터리 교체 권고를 24년 6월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교체를 하라고 권고를 합니다. 이거 문제 생깁니다. 불납니다. 아니란 판단으로 이거 방치하셨어요. 이미 우리는 22년도에 화재 사고가 나서 정보에 큰 구멍이 뚫린다는 걸 알고 있었고, 정부는 그 다음에 정부 24 전체가 다 마비가 되는 이런 사태를 겪고, 그리고 올해 또 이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말이 된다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이번 화재를 기점으로 해서 행정부 장관께서 이에 대해서 다시 한번 탈탈 털어가지고 여기에 대한 복구를 위한 준비를 정부 차원에서 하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단순한 점검이 아니라 이 뭐 그 AI 시대까지 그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좀 안전한 이 데이터 센터, 공공 데이터 센터 구축을 하는데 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정자원에서 정말 성질나는 게 뭐냐면, 건물 내 백업 체계뿐만 아니라 대전광주간 상호 백업으로 모두 이루어져서 화재로 인한 건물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을 경우 바로 다음 시스템으로 작동한다고 국민을 안정시켰었어요. 국정자원에서. 그랬는데 온 나라가 마비되고 나서 이게 거짓말이 이미 들통난 거 아닙니까? 어떤 책임을 지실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